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맞죠, 맞죠. 에이티즈 또 춤이 없으면 살 수 없죠.
뭐야? 아, 이분 춤추고 계시네요. 아, 밥 먹을 때도 춤추고 계시는구나.
역시 한시도 춤을 추지 않으면 죽는 병에 걸려서.
자, 여기에서 에이티즈 중에 밥 먹으면서 춤추는 분이 계시다 해요.
아, 그래요? 한번 가서 찾아볼까요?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밥을 먹다 말고 갑자기.
야, 밥을 먹다 말고 춤을 추는 거구나.
평소에 밥은 어떻게 먹죠?
밥은 어떻게 밥 먹는 모습 보여주세요.
네, 네, 춤추면서 밥 먹는 모습 보여주세요.
밥은 어떻게 먹어요?
<laughs> 아, 씻고 있어. 소화하고 있어. 소화하고 있어.
뭐 하고 있어?
소화하고 있어. 자, 소화 다 됐다. 소화 다 됐다. 아, 좋네요. 네, 그럼 이따 다시 올게요. 네, 이따 다시 올게요. 자, 그리고 우영 씨 춤 안 추는 것 같은데요? 아, 아니구나. 아, 오해했네. 사실 밥 먹어요? 밥 먹어요? <laughs> 사실, 이상하네.
밥 먹는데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여기도 춤추고 있구나.
밥은 이렇게 먹는 거구나.
아, 역시. 아, 뭐죠?
못 먹는 거
흘리는 것 같은데? 근데 여상 씨는 밥만 먹나? 여기는 춤 안 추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죽었어. <laughs> 춤을 안 춰서 죽었어.
죽었구나.
아, 춤을 안 춰서 죽었어.
잠시만, 성화 씨.
성화는 밥만 먹나 봐요. <laughs> 역시. 근데 민기.
아.